일적구, 3쿠션, 수구의 값을 모두 합산한 숫자의 값이 회전수이며 합산한 숫자의 회전수로 치는 것보다 시계 방향의 끝당점으로 공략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합산한 값이 2가 나온 경우 2팁을 치시면 되지만 2시 3팁 당점을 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스트로크는 뱅킹한다는 정도의 힘과 스피드로 쳐줍니다. 두께 설정은 일적구와 수구의 수직 분리각을 이용합니다. 기울기에 따라서 두께가 유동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미지 볼 설정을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